사인펜, 물감, 아니면 색연필? 우리의 주인공들이 Multi Do Fun에서 새로운 챌린지, 그림을 더 잘 그리는 사람이 상품 타가기 위해서 모든 방법들을 시험해 볼 겁니다. 너희가 준비된 것이 보이네. 그렇다면 challenge를 시작하자. 카드를 받아. 손을 사용하지 못해? 이건 안 돼. 한 손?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난 운이 좋아. 난 두 손으로 그려. 준비됐어. 그렇다면 선물을 봅시다. 와우. 왜 앉아있어? 시간이 가고 있다고. 내가 상품을 받을 거야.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Hey!
얘들아, 잘 봐. 우와, 멋지다. 이렇게 해야지. 안 돼, 벨라. 너에게 1등 자리를 내줄 수 없어. 우와, 너의 열정을 식힐 시간이다. 그래, 맞아. 안 돼. 난 승리를 뺏기지 않아. 베티? 무슨 냄새 안 나니? 맞아, 탄 냄새가 나. 안 돼. 다 탈 것 같아. 소방차를 불러야 할 것 같아. 여기 있어. 조심해. 네가 우릴 구했어. 아무것도 아니야. 벨라, 너 용감했어. 뭐야? 내 그림은 망했어. 시간이 별로 없어. 서둘러 그림을 그려야 해.
냠냠냠냠냠.
입으로 그림을 그리는 건 너무 불편해. 이걸 정말 오래 그릴 것 같아. 생각났어. 뭐야? 베티 어디가? 이게 필요한 거야? 오, 와우. 자, 분명 내가 이길 거야. 마지막 작업이야. 멋지다.
Oh, baby.
너를 가지고 여기서 도망갈까? 안 되지. 이건 상품이야. 상품을 생각하는 동안 시간이 끝났어. 친구들, 자신의 작품을 보여줘. 자, 여기 내 그림이야. 내가 이겼어. 아니야, 안 그런 것 같아. 나는 형편없어. 내 그림을 보세요. 오, 나쁘지 않은데? 축하해, 베티. 네가 이긴 것 같아. 만세! 네 작품을 받아. 오, 나도 배가 고파. 내가 너의 키캣을 먹어봐도 괜찮겠니?
오, 이거 정말 색깔 좋다. 정말 맛있어. 안 돼. 이건 내 상품이야. 제발 인색하지 마. 조금만 먹어볼게. 정말 맛있다. 오, 뭔가 이상한데. 오, 마치 신호등 같아. 오, 안 돼. 난 운이 좋네. 좀 나쁘지 않아. 안 돼. 누가 이 예쁜 롱보드를 갖고 싶지? 내가 갖고 싶어. 그렇다면 시작하세요. 롱보드는 장난이 아니야. 먼저 자신을 보호해야지. 잊을 뻔했어. 이제 완전히 준비됐어. 생각이 있어. 내 안경이 롱보드를 그리는 데 도움이 될 거야. 너 이거 확실해? 확실해. 이것 봐. 뭐야? 난 벌써 동그란 바퀴가 그려졌어. 이제 발판만 그리면 돼. 오, 정말 멋진 생각인데? 내 그림이 더 밝게 보이면 더 예쁘겠지? 오, 너 발명가야. 너희들을 이길 방법이 나에게도 있어. 이러려면 종이가 필요하지. 입으로 종이 접기. 너희 이런 걸 본 적 있어? 이제 색칠만 하면 돼. 멋지지? 보기를 충분히 했으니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야지. 뭐야? 시간이 벌써 끝나가. 서둘러야겠어. 시간 다 됐어. 작품을 보여주세요. 잠깐만, 거의 다 끝났어. 이거 바나나야? 확실히 롱보드는 아니야. 아, 노력했는데. 제시, 물감에 재채기 했어? 아우, 형편없어. 우와, 이거 놀랍네. 고마워요. 결정했어. 1등은 벨라야. 만세, 정말 기쁘다. 네 선물을 받아. 우와, 정말 멋지다. 타보기 줄래? 손 치워. 이건 내 거야. 타볼 시간이야. 잠깐, 헬멧을 써. 행운을 빌어. 멈춰. 으아, 난 타는 법을 몰라. 벨라가 모두 괜찮아야 할 텐데.
오케이.
얘들아, 카드를 들어봐. 만세, 난 두 손으로 그린다. 왜 난 이렇게 운이 없지? 난 모든 기회가 있어. 여러분의 선물을 보세요. 귀여운 고양이에요.
우와, 너무 귀여워. 정말 예쁘다. 털이 복슬복슬해. 고양이는 분명 내 것이 될 거야. 시간이 가고 있어. 좋아, 난 두 손을 모두 사용할 수 있지. 우와, 진짜 새끼 고양이? 노력하지 않아도 돼. 어쨌든 내가 이길 거야. 귀부터 그려야지. 좋은 생각 있어. 벨라, 여자 고양이가 되기로 한 거야? 틀렸어. 내 고양이에게 완벽한 얼굴을 그려줄 거야. 우와, 와우. 내 그림이 더 뛰어나야 해. 난 이 고양이를 꼭 갖고 싶어. 이제 거의 끝났어. 뭐야, 생쥐? 시간 다 됐어. 준비됐니?
It's time.
자신의 그림을 보여주세요.
Ready?
제시, 이건 확실히 고양이는 아니야. 별로다. 벨라 나쁘지 않아. 하지만 그것도 아니야. 누구의 그림이 좋은지 모르겠지? 나에게 말해줘. 알겠어. 제시, 네가 이겼어. 나? 만세! 이건 불공평해. 너의 새로운 친구야. 난 우리가 고양이와 함께할 거라고 확신해. 우리도 한번 만져볼 수 있어? 당연하지. 그를 만져주면 좋아해. 정말 예쁘다. 우린 준비됐어. 그럼 상품을 만나봅시다. 와, 멋진 드레스야. 이런, 미안해요. 실수예요. 어우, 이런이 났네. 뭘 보고 있어? 시간이 가고 있어. 이 드레스는 내게 될 거야. 아니야, 이건 내 거야. 넌 3등을 할 거야. 내가 1등이고. 얘들아, 싸우지 마.
Hooray! Come on!
이 드레스는 완벽하게 나에게 맞아. 게다가 난 한 손으로 그리는 완벽한 방법을 찾았어. 좋아, 해보자. 내가 이기고 말 거야.
으아. 하하, 조심해. 너희가 몰랐겠지만 난 종이접기 달인이야. 우와, 내가 뭘 놓쳤지?
What's the matter with you?
그래, 완벽한 방법이야. 안 돼, 내 붓. 얘들아, 시간이 다 됐어. 여러분의 그림을 보여주세요. 내 그림 어때요? 오, 형편없군. 안 돼. 베티, 네 그림은? 이게 뭐야? 우와, 와, 환상적이야. 고마워요. 노력했거든요. 최고야. 선물을 받아. 내가 진정한 디즈니의 공주야. 만세, 난 운이 좋다. 난 아니야. 난 딱 중간이야. 나 자신을 뛰어넘었어. 나의 가장 뛰어난 작품이야. 와우. 우. 누가 이 새로운 멋지네 비싼 아이폰. 여러분의 좋은 그림을 기다립니다. 시간 가고 있어. 그건 내 것이 될 거야. 사인펜을 열어줘. 각자 알아서 하는 거지. 그렇다면 혼자 해결해야지. 내 그림이 가장 멋질 거야. 아니야, 우리도 양보하지 않아. 정말 멋지네. 나도 더 열심히 해야겠어. 나에게 하얀색, 검정색, 파란색이 있어. 어, 잠깐, 파란색이 없네. 어, 베티, 네 것 좀 가져갈게. 안 돼, 제자리에 둬. 얘들아, 진정해. 내 사인펜을 돌려줘. 오, 정말 아프겠다. 나를 보고 웃고 있어? 혼나봐. 안 돼, 내 그림을 망치지 마. 환상적인 그림이야. 안 돼, 받아라. 뭐야, 안 돼. 이리 돌려줘. 너 마치 맹수 같아. 이건 모두 너 때문이야.
Ew.
네가 먼저 시작했어. 이건 내가 이길 수 있는 기회야. 우와, 이것 좀 봐.
Hey!
정말 단단한 사과야. 만세! 이게 필요했어.
Fantastic. Excellent.
시간 다 됐어. 자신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베티, 이건 정말 형편없다. 벨라, 필요한 건 이게 아니야.
You lose.
제시, 환상적이야. 네가 이겼어. 만세, 난 선물을 받을 준비가 됐어.
Give it to me.
자, 받아. 와우, 이거 정말 멋지다. 정말 오랫동안 갖고 싶었어. 부럽지, 얘들아? 우와, 너 정말 운이 좋다. 이거 정말 크고 예쁘다. 잠깐, 왜 내 아이폰에서 초콜릿 냄새가 나지? 이건 초콜릿이네. 나에게 초콜릿 아이폰이 있어. 정말 맛있다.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내가 아주 잘 속였어. 아이폰을 절대 주지 않을 거야. 내가 속은 것 같은데. 무슨 속임수? 아무런 속임수도 없어. 나도 없다고. 어디가? 저 사람을 잡아야 해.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림 그리는 방식은 무엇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Multi DO Fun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주인공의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을 겁니다.